영상을 빠르게 또는 느리게 거꾸로 재생하는 방법과 멈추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가져오기 위하여 컨트롤 I 키를 누르시고요. 영상을 선택한 다음에 Import 버튼을 클릭하고 프로젝트로 들어온 영상 소스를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할게요. 그리고 레이어를 복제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컨트롤 D키 눌러서 레이어를 복제하고요. 복제된 일 번 레이어 클립은 약 사 초 정도 뒤로 시차를 두고 이 번 레이어를 클릭하고 시작을 해볼게요. 먼저 이 번 레이어를 우클릭하시고요. 타임 메뉴에서 Time Reverse Layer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. 그리고 재생을 해보시면 거꾸로 역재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Time Reverse Layer는 역재생입니다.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시면 사람이 뒤로 걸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이번에는 일 번 레이어를 클릭하고요. 다시 하나 레이어를 복제하실게요. 컨트롤 D키 눌러서 레이어를 복제하시고요. 복제된 클립은 역시 약 사 초 정도 뒤로 밀어 놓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번 레이어를 클릭하고요. 우클릭하시고 타임 메뉴에서 Time Stretch를 선택을 할게요. 스트레치 팩터에 이십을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? 그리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을 할게요. 재생을 해보도록 할까요? 스페이스바. 자, 영상이 빠르게 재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즉, 스트레치 팩터에 이십을 입력하였으므로 백을 기준으로 하였을 때 다섯 배 빨라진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일 번 레이어를 클릭하고요. 다시 하나 복제를 할게요. 컨트롤 D키 눌러서 복제하시고요. 복제된 레이어는 다시 오른쪽으로 사 초 정도 뒤로 밀어 놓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번 레이어를 클릭하고 우클릭하고 타임 메뉴에서 Time Stretch를 선택을 해주세요. 이번에는 스트레치 팩터에 오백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OK 버튼을 클릭할게요. 재생을 해보도록 할까요? 스페이스바 오백을 입력하면 다섯 배 느리게 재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멈추고 싶은 동작에 인디케이터를 갖다가 놓으시고요. 레이어를 우클릭하시고 타임 메뉴에서 Freeze Frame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인디케이터가 있는 하단에 네모난 포인트가 하나 표시가 되는데요. 이 프레임에서 동작이 멈췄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에요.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이 영상은 인디케이터가 위치했던 프레임에서 멈춰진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레이어를 우클릭하고 타임 메뉴에서 Time Reverse Layer를 선택하면 영상이 거꾸로 재생이 되는 것이고요. Time Stretch를 선택하고 높은 수치를 입력하면, 즉 백이 기준에서 오백을 입력하면 다섯 배 느리게 재생이 되는 것이고요. 이십을 입력하면 다섯 배 빠르게 재생되는 것이 되겠습니다. 레이어를 우클릭하고 타임 메뉴에서 Freeze Frame을 선택을 하면 인디케이터가 위치한 프레임에서 장면이 멈추게 되는 것이죠. 이것은 마치 이미지를 스틸 이미지로 내보내는 것과 같은데요. 즉 Composition 메뉴에서 Save Frame as File을 선택하고 스틸 이미지로 현재 장면을 내보낼 수가 있지요. 이렇게 이미지를 별도 파일로 내보내서 포토샵에서 리터치를 하고 난 다음에 가지고 올 것이 아니라면 프리즈 프레임으로 영상을 멈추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까지 배운 기능은 프리미어에서 본다면 Speed Duration 메뉴에 있는 기능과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